안녕하세요. 나현 채널입니다. 오늘 한국 대중문화의 역사가 바뀝니다. 이 영상은 공연 산업 전문가 의견과 티빙 플랫폼 분석 데이터, 그리고 팬덤 경제 연구 자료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왜 이번 생중계가 단순한 공연 중계가 아닐까요? 왜 업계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경제 분석가들이 나서서 이야기할까요? 왜 지금 이 순간이 한국 공연 산업의 분수령이 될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생중계가 가진 역사적 상징성. 오늘 오후 다섯 시 임영웅님의 아임 히어로 투어 이천이십오 서울 공연이 티빙을 통해 실시간으로 송출됩니다. 이는 한국 공연 산업에서 매우 특별한 시도로 전국 투어를 진행하는 가수가 최대 규모의 서울 콘서트를 생중계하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기존 케이팝이나 트로트 콘서트는 현장 중심이었습니다. 녹화 후 다시 보기로 서비스하거나 일부 하이라이트만 공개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이번엔 완전히 다릅니다. 현장과 동시에 전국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중계가 아니라 공연 산업 구조 자체를 바꾸는 신호탄입니다. 현장과 온라인의 경계가 사라지는 순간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겁니다. 둘째, 임영웅님 브랜드 파워의 놀라운 증명. 왜 하필 임영웅님일까요? 임영웅님은 한국 가수 중 가장 강력한 티켓 파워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콘서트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인천부터 대구, 서울, 광주까지 모든 지역에서 피케팅 대란을 일으켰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팬덤 소비력이 만든 경제적 자산입니다. 과거 서울 콘서트 때는 예매 시작 일 분 만에 삼백칠십만 명이 몰리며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이는 인터파크 티켓 역대 최대 트래픽이었습니다. 전 좌석 매진 후 생중계라는 선택은 비즈니스 전략으로도 완벽합니다. 현장에 오지 못한 팬들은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플랫폼은 신규 가입자를 확보합니다. 이 구조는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줄지 않는 자산처럼 쌓입니다. 셋째, 티빙의 전략적 선택과 플랫폼 관점 분석. 오티티 플랫폼이 콘서트를 생중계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구독자 확보와 체류 시간 증가입니다. 티빙 입장에서 임영웅님은 가장 확실한 투자 효과를 보장하는 브랜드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임영웅님 콘서트 생중계는 역대 티빙 라이브 생중계 중 가장 높은 유료 가입자 수를 기록했고, 실시간 시청 점유율이 약 구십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기존 오티티 콘텐츠는 드라마, 예능, 영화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시간 공연은 새로운 카테고리를 여는 시도입니다. 이번 생중계로 티빙은 신규 가입자 급증, 재방문 상승, 구독 유지율 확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전 생중계 때 티빙의 신규 설치기기 건수는 안드로이드 기준 삼만 칠천육백육십구 건에 달했고 아이오에스까지 합치면 사만 팔천여 건이었습니다. 이는 티빙 출범 이래 역대 최다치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연 중계가 아니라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 자체의 확장입니다. 넷째, 경제적 파급 효과의 놀라운 규모. 이번 생중계가 만들 경제적 파급 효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공연 시장 매출 확대입니다. 현장 티켓 매출에 더해 온라인 시청권 판매가 추가됩니다. 이건 기존 공연 산업에선 존재하지 않던 수익 모델입니다. 둘째, 오티티 신규 가입자 발생입니다. 임영웅님 콘서트를 보기 위해 티빙에 가입하는 팬들이 급증할 겁니다. 이들은 구독을 유지하며 다른 콘텐츠도 소비하게 됩니다. 셋째, 관련 산업 확장입니다. 광고, 굿즈, 투어, 지역 경제까지 연쇄적으로 성장합니다. 실제 이전 생중계에서 신규 설치자의 구독료만 단순 계산해도 최소 삼억 팔천만 원에 달했고 광고 효과까지 더하면 수십억 원의 가치로 추정됩니다. 실제 산업계가 기대하는 임영웅님 효과는 단기 수익을 넘어 장기 브랜드 자산 형성입니다. 이 생중계 하나가 수십억 원 규모의 시장을 만드는 겁니다. 다섯째, 문화산업적 의미와 사회적 변화. 이번 생중계는 네 가지 측면에서 역사적입니다. 첫째, 트로트 콘텐츠의 오티티 메인 스테이지 진입입니다. 기존 오티티는 케이팝, 드라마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생중계로 트로트가 플랫폼 전면에 배치됩니다. 둘째, 공연 산업 구조의 디지털 전환 가속입니다. 생중계는 물리적 제약을 없앱니다. 좌석수 제한, 지역 제한, 시간 제한이 사라지는 겁니다. 코로나 이후 공연 예술계는 온라인 플랫폼 기반 비대면 공연을 대응책으로 내세우고 있으며 이는 공연 예술 시장 유통 구조 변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셋째, 고령층의 오티티 유입이라는 대형 변화입니다. 임영웅님 팬층은 전 연령에 걸쳐 분포하지만 사십 대에서 팔십 대가 주력입니다. 이들은 기존 오티티주 타깃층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생중계로 시니어 소비 시장이 오티티로 확장됩니다. 넷째, 공연 현장 우선 공식이 깨지는 결정적 계기입니다.
이제 공연은 현장과 온라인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앞으로 모든 공연 산업의 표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면 공연 시장과 온라인 라이브 공연으로 나누어서 추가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글로벌 가능성과 K콘텐츠 비즈니스 향후 지형도. 이번 생중계는 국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실시간 콘서트 송출 모델은 해외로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임영웅님의 글로벌 팬층도 점차 형성되고 있습니다. K발라드, 트로트 시장은 아직 해외에서 본격 개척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생중계가 그 첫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플랫폼이 창출하는 신규 글로벌 수익 구조는 앞으로 더욱 커질 겁니다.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문화적 파급력이 만드는 투자 효과입니다. 온라인은 이제 새로운 시장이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위기의 임시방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팬덤 경제 분석과 소비자 심리. 팬들은 왜 생중계에 열광할까요? 첫째, 실시간 참여감입니다. 현장에 가지 못해도 같은 시간에 함께한다는 느낌은 강력한 감정적 연결을 만듭니다. 둘째, 접근성 향상입니다. 지역, 나이, 신체적 제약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팬덤 참여도와 재방문 증가입니다. 생중계는 일회성이 아닙니다. 이전 생중계에서는 총 십사만 건에 달하는 채팅수를 기록했고 다시 보기, 클립, 공유, 에스엔에스 확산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활동이 이용자 제작 콘텐츠를 만들고 브랜드 가치를 높입니다. 공연 시작 한 시간 전인 오후 네 시부터는 현장의 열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사전 라이브 콘텐츠도 제공됩니다. 온라인 단일 이벤트가 만드는 초집중 현상은 팬덤 경제의 핵심입니다. 오늘 생중계 이후 예상되는 빅쓰리 변화. 오늘 생중계 이후 세 가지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첫째, 티빙의 서비스 전략 변화입니다. 이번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다른 아티스트, 다른 장르로 확장될 겁니다. 티빙 관계자는 최근 라이브 서비스 개편과 같이 본래, 팬덤 중계 등 라이브 콘텐츠 강화를 통해 이용자들의 총체적 아이피 경험 확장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공연계 표준 모델의 대대적 전환입니다. 생중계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겁니다. 모든 대형 공연이 온라인 동시 송출을 고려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끝이 아닙니다. 셋째, 임영웅님 효과로 형성되는 신규 시장입니다. 트로트 산업 전반의 경제적 가치가 재평가될 겁니다.
시니어 소비 시장, 팬덤 경제, 문화산업 투자까지 연쇄적으로 성장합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임영웅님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임영웅님은 직접 이번 생중계에 대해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준비했다며 티빙 가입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시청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콘서트 한 번이 시장 하나를 바꾼다. 오늘 생중계가 남길 미래적 의미는 단순한 공연 중계를 넘어섭니다. 한국 공연 산업이 맞이할 새로운 시대, 그 시작점이 바로 이 생중계입니다. 임영웅님 사례는 문화산업 교과서가 될 겁니다. 한 사람의 진심이 수백만 명을 움직이고 산업 구조를 바꾸고 경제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이건 단순한 감동 스토리가 아니라 브랜드 자산, 팬덤 소비력, 시장 구조 변화의 실제 사례입니다. 팬 여러분, 오늘 오후 다섯 시는 그저 콘서트를 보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순간입니다. 안방 일열에서 임영웅님과 함께하며 한국 문화산업의 새로운 장을 여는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행하세요.